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하심이 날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올 한 해 동안 지금 벌써 4개월이 지났습니다. 1년 중에 3분의 1이 지났습니다. 또 남은 시간도 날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과 소망이 넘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한 번쯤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다고 고백하고 느끼는 것. 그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아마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삶의 가치관에 따라서 어떤 절대적 기준을 정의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의 어떤 가치관에 따라서 그것이 물질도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돈도 어찌 보면 우리 인생에서 소중한 그런 소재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 보죠. 또 돈뿐만 아니라 때에 따라서 명예도 그 중에 하나일 것이고 권력도 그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각자 나름대로 기준을 삼아서 난 이것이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야 라고 가치를 부여하고 그 가치에 맞춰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다양하게 다양한 영역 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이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하여 의미를 생각해 본다면 저는 그 소중한 것에 대하여 소유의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내가 명품을 소유하는 것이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좋은 차를 소유하는 것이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가치를 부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심지어는 아내도 남편도 내가 소유함으로 인하여 난 그것이 소중하다라고 느껴지고 있는 것 또한 사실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소중하다고 여기는 수많은 그 소유의 개념의 대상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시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에 있어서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인생은 누구나 태어나서 삶을 살다가 죽음을 맞이할 것입니다. 거기에는 어느 누구도 예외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막상 죽음의 순간까지, 내가 죽음의 순간까지 함께 손을 붙잡을 수 있는, 그리고 함께 소유할 수 있는 것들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내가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내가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하다는 그 가치를 두고 있다고 한다면 최소한 죽는 순간까지도 이것을 붙잡고 있는 것, 그것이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아닐까요? 설령 죽음이라는 것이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알리는 순간까지도 포기할 수 없어. 이것만큼은 절대 포기할 수 없어. 왜? 나에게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가치를 부여하고 죽음의 순간까지도 꼭 붙잡고 있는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과연 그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인생을 살아보니 그래, 나에게는 우정보다 더 귀한 거는 없어. 그래, 남자는 사나이는 의리야 라고 하면서 친구를 나의 인생의 가장 소중한 가치로 여기며 죽음의 순간까지도 그 친구와 함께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을 것입니다. 저같이 이순신의 후예를 닮은 저와 저는 나라가 나의 최고의 가치야. 내가 죽는 순간까지도 나라를 위하여 내 목숨 바치겠다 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인생에서 소중하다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가족, 사랑하는 남편이고 사랑하는 아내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느덧 저도 60을 넘었습니다. 그 60을 넘은 저에게 도훈이하고 성은이가 누가 그랬나? 저보고 할아버지라고 하는 소리에 아침에 충격을 받았어요. 편지를 받는 순간까지는 행복했는데 편지의 내용을 읽으면서 나보고 할아버지래요. 그럼 그 엄마는 제 딸뻘 된다는 거 아닙니까? 나이 차이가 별로 없는데 순간 저를 우울하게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다는 것들, 그 중에 가장, 가장 소중하게 머릿속에 스쳐 지난 것은 가족인 이유가 뭐 때문일까요? 저도 60년을 살면서 저랑 가장, 가장 오랫동안 함께한 사람이 바로 제 옆에 있는 아내였던 것입니다. 나랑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했던, 나를 낳아주고 나를 키워준 부모님이 아니라 어느덧 살다 보니 내 아내가 나의 인생에서 가장 오랜 시간 함께한 사람이었던 것을 부정할 수 없게 됩니다. 인생의 많은 것들이 소중하다고 생각할 때에 저는 그 소중함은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것에 있는 것은 아닐까를 생각하는 한 주간이었던 것이에요.
소유하는 것으로 소중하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 소중한 것을 지켜내는 것, 이것이 진정 소중함에 대한 가치를 부여하는 것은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되는 한 주간이었던 것입니다. 인생 가운데 가장 소중한 것은 아마 사랑하고 또 사랑을 받는 거고 사랑을 나누는 것이 아닐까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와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 중에 제일은 믿음이라 사랑이라. 우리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도 믿음, 소망, 사랑. 그러나 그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이 있다 한다면 사랑을 소개한 이유가 뭐 때문일까요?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는 이 많은 것들 중에서 정말 가장 소중한 것을 소유하고 그걸 지켜낼 수 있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거는 사랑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이 많은 것들을 창조하셨습니다. 그 많은 것들을 창조하시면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이야기하였지만 유일하게 당신의 모습으로 당신의 형상으로 지은 것은 오직 인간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인간을 만드시고 너무너무 좋아하셨고 너무너무 기뻐하셨고 심히 행복하셨음을 성경 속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 사람에게 첫 번째 주신 선물이 뭔지 아십니까? 저도 할아버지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옛날 제 좋아하는, 제 존경하는 장광용 목사님이 맨날 손자 자랑하는데 저도 자연스럽게 손자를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제 오늘 온다는 소식을 듣고 열심히 두들겨서 그래, 꼬깔콘 좋아하지, 박스채 준비하자. 이만큼 박스를 준비해가지고 surprising 감춰놨어요. 여러분, 내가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있는 이 많은 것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가장 소중한 것을 주고 싶어하는 것, 할아버지가 사랑하는 손자를 위해서. 그러면 하나님은 어떨까요? 당신의 형상으로 지어서 가장 기뻐했던 그 인간을 향해서 주셨던 첫 번째 선물, 최고의 선물이 뭔지 아십니까? 그게 바로 가정. 아담 한 사람을 만들어 놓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그에게 있어서 그를 위하여 최고의 선물을 준비했는데 그게 무엇일까 고민 고민하다가, 그래, 여기 있는 동산에 있는 모든 것들 다 네 것으로 해. 너희 여기 있는 이 모든 땅을, 여기에 생산되는 모든 것들을 너의 소유로 해라. 하늘의 수많은 새와 또한 바다에 있는 모든 물고기와 육축, 이 모든 것들을 너의 소유로 해. 근데 그것 가지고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만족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를 위하여 최고의 걸작품을 만든 것이 아담을 위한 아내였고 그것이 가정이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중요한 교훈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아름다운 가정을 주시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요구하셨던 것은 무엇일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가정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정을 지켜내는 것은 또한 우리들의 몫은 아닐까요? 소중한 가정, 그 행복한 가정은 서로 다른 사람들이 만났습니다. 성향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성품도 다르고요, 취미도 다르고요, 식성도 다릅니다. 저희 부부를 보면 40년 가까이 살았는데도 여전히 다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가정이 아름답게 행복할 수 있는 것은 서로가 닮아가서가 아니라 똑같아서가 아니라 서로 다른 것들에 대하여 존중히 여김을, 그것을 지켜냈기 때문에 그 가정을 행복하고 아름답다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자신에게 주신 이 소중한 가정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고 한다면 그 소중한 선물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소유하시겠습니까? 그걸 지켜내시겠습니까? 이 소유와 지킴의 개념은 정말 달라요. 이 소유의 개념으로 인하여 여러분 얼마나 삶을 피폐하게 만드는지 아십니까? 저는 이 소유의 개념을 인간의 죄로 인한 결과물로 볼 수 있는 것이라 하지 않을까, 볼 수 있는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왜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아담에게 주신 징계와 하와에게 주신 징계가 있었어요. 아담은 아담에게 주신 하나님의 징계는 어떻게 하겠다? 아내를 지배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소유의 개념이 이때 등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의 수단으로 준 거예요. 죄의 결과물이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구원받은 믿음의 자녀들은 이젠 소유의 개념의 가정이 아니라 그 가정을 행복하게 지키기 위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는 것 또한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특별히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통해서 내가 가장 소중하다고 주신 이 가정을 어떻게 지킬까요? 그 지키기 위한 우리의 수고, 우리의 수고의 우리의 노력은 과연 무엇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을까요? 분명 나에게 가장 소중한 가정을 주셨는데 그 소중한 가정을 내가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까? 저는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전해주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찌 보면 나에게 주신 이 소중한 가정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에게 감사하다라는 생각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날마다 고백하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됐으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의 갈등에 주는 요소가 뭐 때문일까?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인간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갈등을 가져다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무엇일까? 그것은 내가 상대방에 대한 기대가 크기 때문에 기대한 그 크기가만큼 실망이 커서 갈등하고 다툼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하죠. 왜요? 서로 낯선 남녀가 만나서 결혼했습니다. 그러면 아내는 남편에 대한 기대가 있어요. 그리고 남편은 아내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만족하지 못하니까 갈등을 하게 되는 건 아닐까요? 남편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실망으로 다가오니까 그 실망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또는 아내는 어떨까요? 남편에 대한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 남편에 대한 기대가 실망으로 다가오니 그로 인하여 갈등하고 다투고 싸우게 되는 요소를 주게 되어지죠. 그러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어떨까요? 부모와 자녀의 관계도 똑같습니다. 내가 이 자녀를 낳고 내가 이 자녀를 위해서 얼마나 희생했는데 라는 그 자녀에 대한 기대가 부모가 있었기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하고 갈등을 가져다 주게 되죠. 그러면 자녀들은 어떨까요? 자녀들 또한 부모에 대한 기대가 있는데 그 기대와 다른 것 때문에 갈등하고 싸우는 경우들을 보게 되어지죠. 모든 관계 속에서 이 기대는 우리에게 좋은 의미를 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것이 인생에서 갈등과 싸움과 다툼의 중요한 요소가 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싸우다가 싸우다가 결국은 이 기대를 포기하기 시작합니다. 남편에 대한 기대, 아내에 대한 기대, 자녀에 대한 기대, 부모에 대한 기대를 스스로 포기하지요. 그 포기하는 방법을 정말 저는 제가 목회하는 동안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여러분, 왜 기대를 하게 될까요? 왜 남편에 대한 기대와 아내에 대한 기대, 부모에 대한 기대, 자녀의 기대를 하고 있는 이유가 뭐 때문일까요? 당연하다는 생각 때문은 아닐까요? 남편이니까 당연히, 아내니까 당연히, 아들이니까 당연히, 부모니까 당연히라는 이 당연히라는 것 때문에 그것이 기대에 대한 실망으로 다가와서 갈등과 분쟁과 다툼의 요소가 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것이 만족되어진다면 어찌 갈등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대부분의 가정의 갈등, 부모와 자녀의 갈등, 부부의 갈등의 문제도 어찌 보면 당연히 해야 되는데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한 기대가 깨어지니까 그 순간부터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참담한 가정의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죠. 행복해야 될 가정이 매일 다툼과 갈등, 싸움의 연속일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저는 이 주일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신앙을 돌아보고 제 삶을 돌아보면서 조심스럽게, 해필이면 또 우리 며느리가 또 앉아있으니 이게 참 말하기 조심스러운 게 있었어요. 어느 날 저는 감히 얘기할 수 있는 건 제 며느리는 완벽한 며느리예요. 이래야 시아버지가 점수를 따요. 가정을 위해서, 남편을 위해서, 아들을 위해서 누구보다 성실하게 정말 잘하고 있는 며느리예요. 어찌 보면 제 이상형처럼 느껴질 정도로 살림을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그 20살밖에 안 됐던 그 젊은 아이가 와서 살림을 정리하는데 너무너무 이쁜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아이가 받는 상처를 우리 아들을 통해서 들었어요. 내가 돈을 벌어다 주니까 넌 당연히 이거 해야 되지 않냐라는 요구하는 소리. 내가 돈을 벌어다 주는데 너는 돈을 쓰는 사람이야 라는 느낌을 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내가 돈을 벌어다 주는 것은 내가 너를 위해서 하는데 넌 나를 위해서 뭘 하냐라는 그런 말에 상처를 받는다는 소식을 사실 제가 들었어요. 아빠로서 자식을 잘못 가르쳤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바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아들하고 잠시 시간을 가졌어요. 아들아, 아빠도 엄마가 지금까지 이렇게 해준 것에 대하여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적도 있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중요한 사실을 알았다. 내가 밖에 나가서 일을 하고 돈 벌 수 있는 것은 내 집안을 지켜줬던 아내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이 가능했다는 사실. 이건 당연히 아니라 이건 감사할 조건인 걸 알겠니? 내 아이를 낳아주고 내 아이를 키워줌으로 인해서 내가 밖에서 돈을 벌 수 있도록 힘을 얻고 용기를 얻을 수 있었던 것, 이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감사해야 될 조건이라는 것 알겠니? 그 아들에게 진지하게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참 감사한 것은 그 아들이 그 말을 듣더니, 아, 그렇군요. 자신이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내가 당연히 밥을 해주고 나는 돈을 버니까, 내가 돈을 버는 사람이고 너는 돈을 쓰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갑과 을과 같은 관계에 생각했었는데 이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자기 옆에 있는 그 아내가 감사한 존재고 또 낳아준 아이를 잘 키워주는 것도 감사한 것이고, 자기를 위하여 정말 살림을 정리해 준 것이 이게 감사하다는 생각을 감사하게도 그 아들이 받아들이고 아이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 이유는 모르겠어요. 정말 그렇게 살고 있는지는. 그래서 우리 며느리한테 살짝 뭐라고, 요즘 어떠니 그랬더니 우리 남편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 역시도 과거에 오래 된 사람이기 때문에 아내가 그 일들을 하는 건 난 돈을 받는 건 난 그러기 때문에 당신은 마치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이걸 당연하다고 생각했었으나, 여러분 그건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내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주신 축복이기에 이건 당연히 아닌 감사의 대상임을 날마다 고백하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됐으면 참 좋겠어요. 이것이 가정을 지키고 그 가정을 어느 누구보다도 창조 역사 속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세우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모든 것 피조물 가운데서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내가 사랑하는 자녀가, 사랑하는 남편이, 사랑하는 아내가 감사의 대상이 될 수 있음을 어느 때 깨달을까요? 잃어버리고 난 다음은 아닐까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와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나와 동행하는 것만으로도, 나와 함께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저는 제 가정이 과거에는 제 어깨 무거운 짐처럼 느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제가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내 어깨에 짊어진 이 짐이 아닌 훈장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아내가 나의 훈장이고 나의 자녀가 나의 훈장이라는 사실. 나의 남편이 내 인생의 훈장이고 어깨에 짊어진 짐이 아니라 나에게 소중한 훈장이라는 사실들. 저는 여러분들이 주님이 부르시는 우리의 생명에 다하는 날까지 함께 한평생을 같이 할 이 부부에서 소중한 가치로 여길 것은, 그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고백하지 마시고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가장 소중하고 감사한 존재라는 것을 날마다 입술로 고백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볼 수 있는 건 뭘까요? 그것은 오늘 성경 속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날마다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저 역시도 날마다 우리 아내한테 고마워, 사랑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땐 듣는 사람들이 성의 없다라고 저한테 째려볼 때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사랑한다라고 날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런 얘기해요. 잘못한 게 많아서 그렇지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꼭 굳이 말을 해서 알아듣냐고. 여러분 말하십시오. 표현하십시오. 그 표현을 통해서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사랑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 때 하셔야 돼요. 더 이상 들을 수 없을 때처럼 공허하게 들린 소리는 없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 한번 볼까요? 성경 우리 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7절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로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누구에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여러분, 이 사랑이 내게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어요. 내가 누구에게 속하냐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느냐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에 소속되어 있는가 아니면 악한 자에 소속되어 있는가는 극명하게 나눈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단어를 얘기하고 있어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근데 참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서 뭐예요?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Born of God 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내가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것은 결국 내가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어떤 관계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내 신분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을 안다라고 했어요. Knows God이라고 써 있어요. 이 knows God이라는 것은 어떤 관계를 얘기하냐면 정말 우리가 부부가 살면서도 서로 잘 모를 때가 많아요. 부모와의 자녀 관계도 잘 모를 때가 많은데 여기서 안다는 것은 그 이상의 친밀성, 그 이상의 관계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은 그와 같이 내가 어디에 속하였느냐, 내가 누구인가, 나는 어떤 관계를 이루고 있느냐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중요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그 사랑을 저와 여러분 소유하고 그 사랑을 여러분 가정에서 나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사랑은 모든 허다한 허물을 덮고 용서하며 대신 짊어지는 것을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근거는 내가 누구에 속하였기 때문이다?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누군가 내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은 조건이 돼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속하였고 하나님의 자녀였기에 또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내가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것은 소유가 아닙니다. 그 소중한 것을 지켜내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내게 가장 가까이 있는 그 사람을 향해서 입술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한다 한다면 말의 권세를 가진 저와 여러분, 정말 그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개인적으로 식물을 좋아해서 식물에게 물을 주고 거름을 주고, 제가 요즘 원두 가른 것들이 영양분이 있다고 해가지고 식물에다 심습니다. 그러면서 저주를 할까요? 저주는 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말의 권세는 내가 말한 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오늘 사랑 성도 여러분, 쑥스럽다라고 부끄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때 그 사랑은 놀랍게도 한 가정의 공동체의 변화를 일으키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랫동안 제자 훈련시키면서 성경을 왜 소리내서 읽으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성경을 내 입술에 선포하는 순간 그 말의 권세가 그 가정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입술로 선포할 때 그 말이 나의 삶을 전체적으로 통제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 입에서 부정의 말이 나오면 내 인생 자체가 부정하게 되어 있어요. 내 인생에서 저주의 말이 나오면 놀랍게도 그 인생 자체가 저주스러운 삶이 되어져요. 그런데 자녀의 말의 권세는 왜 사랑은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했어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준 말의 권세는 어떤 줄 아십니까? 내가 말한 대로 그 결과가 그 가정 속에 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비록 감정적으로 싸워서 불편한 관계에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 한번 잡아주고 사랑한다라고 마음에 없을지라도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선포한 대로 그 가정은 결코 사랑이 떠나지 않은 놀라운 역사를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